먹방 죽이네.
공짜니까.
헐, 반말?
네가 먼저 반말했잖아.
난 손님이잖아.
계산 끝났잖아.
개념 봐. 응? 역시 깡따구 있어. 좋아. 너 정도면 딱이다. 부탁 하나만 하자.
뭘?
매일 밤 네 시간 좀 사자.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. 딱 세 시간만.
가라.
야, 너 사람이 말을 하는데, 야!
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 내가 들어주지.
아, 공짜로 해달라는 거 아니야. 백만 원. 그럼 이백?
아이스크림이 상했나?
나 돈 있어.
원래 돈 있다는 놈들이 제일 못 믿을 놈들이야. 돈으로 사람도 살 수 있다 이거냐?
응. 왜 안 돼? 폭력 쓰지 않고 돈으로 해결하고, 말다툼하지 않고 돈으로 해결하고. 야, 얼마나 좋아. 평화롭고.
괜한데 마음 쓰거나 정성 들이지 않고 편하게 돈으로 해결하고?
잘 안 해.
그럼 증명해봐.
증명?
네가 내 시간을 살 능력이 있다는 거.
이걸로 증명됐지?
어, 고맙다. 내가 이 빚은 꼭 갚을게.
강현민한테 사달라고 해. 너 그러려고 걔 만나는 거 아니야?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으려고.
너 지금 말 다 했냐?
너 같은 여자애들 자존심 세우는 척 동정 맞는 게 전략이잖아. 내가 그날은 여자라서 봐줬는데 다신 내 눈앞에 끼지 마라.
아.
야! 이!
뭐? 너 같은 남자애들은 어떤데? 있는 척 똥폼 잔뜩 잡고 다니면서 여자들 무시하는 거, 너 그거 아주 재수 없거든?
저게... 하... 아...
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? 여기 어디야?
니네 집.
뭐?
어차피 가망 없어. 너 미션 실패해서 쫓겨난다. 뭐 만약에, 만약에 성공해도 뭐 쫓겨난 운명이고.
아, 왜 내 운명을 네가 결정해?
너랑 연애할 거니까. 자격 충분하지? 야, 내가 원래 헤어질 때 소원 들어주는데 넌 지금 줄게. 구경하자.
이런 남자 또 없지? 옷 사줘, 밥 사줘, 쫓겨날까봐 집도 사줘.
나 너랑 연애할 마음 없거든? 한 번만 더 이딴 짓 하면 두 발로 집에 못 들어올 줄 알아. 알았어?
아, 네가 원하는 게 뭔데? 아이, 깜빡이도 못 켜겠네, 씨.
누구세요?
저 그 폰 주인인데 아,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요?
저도 그쪽 전화를 무지 기다렸거든요.
암튼 제가 그쪽 때문에 하루 종일 연락도 못 받고.
아니 근데 문자가 계속 오는데?
정말요? 아, 그거 집에서 온 걸지도 모르는데. 빨리 패턴 풀어봐요.
네?
일단 패턴의 숫자를 매겨봐요. 오칠이구사삼팔육일.
아니 이 패턴을 어떻게 해요?
제가 말한 그 숫자대로 패턴을 그어보라고요.
아니 뭐가 이렇게 어려워요? 연예인이야.
아, 천천히 다시 해봐요. 오칠이구사삼팔육일.
어? <laughs> 풀었다. 저 풀었어요.
어, 진짜요? 누구예요?
잠시만요. 어, 유나 언니인데.
언니한테 뭐라고 왔어요? 아, 빨리 말해줘요.
아, 아, 내일 저녁 먹는데요. 아빠 오신다고.
아, 진짜 아빠 온대요? 저녁밥 저한테 같이 먹자 그랬어요?
예? 아, 예.
아, 고마워요. 우와.
뭘 봐?
어, 아, 밥, 밥 먹으라고.
꺼져.
아, 밥 한 끼 같이 먹자는데. 기다릴 테니까 나와.
나 지금 수영복 안 입고 있는데. 나갈까?
뭐?
내 집에서 나 혼자 수영하는데 번거롭게 수영복 입겠냐? 원하면 진짜 나가 죽어.
아, 아, 아니. 어,
내려놔라.
스탑! 너 핸드폰 물에 빠지면 데이터 복구 힘든 거 알지?
야, 이-
어! 찾고 싶으면 밥 먹으러 와!
저게 돌았나?
그래. 백만 원만 더 있으면 돼. 네 제안 아직 유효한 거지?
당연하지.
좋아. 대신 현금 거래고 현금 영수증은 못 해준다.
너 재밌다. 예상한 대사가 아닌데. 뭐 좋아. 대신 나도 원 플러스 원 하자.
그건 또 뭔 소리야.
세 시간 동안 약혼녀 코스프레.
뭐? 약혼녀?
왜, 싫어? 야, 세 시간에 백만 원. 이거 흔치 않은 기회일 텐데.
세 시간짜리 약혼녀가 왜 필요한 건데?
어, 우리 할아버지 때문에.
할아버지?
지병이 깊으셔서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꼭 한 여자한테 정착하는 걸 보시겠다.
아, 많이 위독하신 거야?
이따가 친척 결혼식이 있거든? 근데 오늘이 할아버지가 병원 밖으로 나오시는 마지막.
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
자,
아, 너 진짜.
네가 자꾸 재밌어진다고. 뭐야 너?
해가 중천에 떴습니다.
응. 아침부터 나 보고 싶었죠?
그럴 리가. 아침 먹으라고.
딱 걸렸어. 말도 안 되는 핑계 대는 거 봐. 나 집에서 밥 안 먹어.
그래서 지금부터 먹이려고.
뭔 소리야?
사람이 밥심으로 살아야지. 응?
마늘 놀이도 나쁘진 않은데? 좋아. 누워봐.
으이.
식당으로 와. 빨리.
조개 좀 더 푹 익혀달라고 하자.
너 바싹 익힌 거 안 좋아하잖아.
조개 덜 익으면 못 먹잖아. 맞지? 너 어릴 때부터 그랬어. 초딩 땐가? 실수로 조개 날고로 먹고 복통 와서 병원 실려갔잖아.
됐어. 나만 안 먹으면 되지. 아, 조심 좀 하지. 손 괜찮아?
어, 어, 아, 어떡해. 야, 이거 비싼 거라며.
야, 지금 옷이 중요해.
나 무쇠팔인 거 몰라? 아, 너 때문에 비싼 옷 입고 밥 먹다 체하겠다.
야, 이딴 옷 또 사주면 되지.
됐거든요. 반품할 거야. 아, 어떡해, 이거. 잠깐만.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. 아빠 여지껏 엄마 납골당 이용료 한 번도 내신 적 없다면서요. 오백만 원 밀렸다고 해서 제가 사백만 원 먼저 냈고 나머지만 내주시면 엄마 편히 모실 수 있었다고요.
죽은 사람 때문에 그 큰 돈을 왜 써?
아빠 아내였잖아요.
그깟 납골당 뺀 게 뭘 대수라고 이래. 옛날엔 유골 강이며 바다에 다 뿌렸어. 유난 떨지 말어.
엄마 마지막 보금자리 잃고 이렇게 아무데나 버려놨는데 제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?
너 진짜 그동안 힘들게 키워준 새엄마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죽은 엄마 끌어안고 잘하는 짓이다.
뭐 난 괜찮다니까. 그리고 돈은 내가 구해볼게요. 유나랑 하원이 대학 보내려고 마련해둔 돈 있어요.
저한테는 대학 한 명밖에 못 보낸다고 하셨잖아요.
하원아, 아무리 화가 나도 거짓말하면 못 써.
그리고 베란다에 있던 제 짐 다 어딨어요? 저번에도 아빠 오신다고 아무데나 치워놓으셨잖아요. 엄마 사진 없어져서 한동안 찾았다고요.
이게 무슨 소리야. 네 짐은 당연히 네 방에 있지. 유나랑 쓰는 네 방.
제 방은 저 베란다죠.
너 지금 엄마 모함하는 거야?
모함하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씀드린 거잖아요.
그만! 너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? 지금까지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거짓말 해대고 이간질 시켜!
아빠 지금 제 말 하나도 안 믿으시는 거죠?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야?
웨딩 마치. 우리 지금 결혼하는 중이야.
뭐? 야, 너 미쳤어?
아니.
약속하고 다르잖아.
야, 조금 달라. 조금.
이거 아닌 것 같아.
아이, 괜찮아.
아, 지금 뭐 하자는 건데?
야, 사람들 기다려. 빨리 와.
아닌 것 같다고.
아이, 가자.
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빨리 내려.
네, 조용히. 사랑하는 할아버지, 내 결혼 축하 선물로 약혼녀 가져왔어.
아니 너, 너,
어디 아가씨예요?
네?
우리 현민이가 데려올 정도 아가씨면.
저 정산여고 삼 학년인데요.
야, 인사드려. 우리 할아버지 다섯 번째 와이프셔.
너 말버릇이 그게 뭐냐?
죄송합니다. 두 분의 특별한 날을 망치려는 의도는 아니었습니다.
야, 뭐하는 짓이야?
너야말로 뭐 하는 짓이야. 애도 아니고 이런 데서 반항을 하냐? 뭐해? 빨리 사과드리지 않고.
내가 왜?
빨리.
싫은데.
아. 죄송합니다.